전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전도서 육 장 전체를 다 보겠습니다. 육 절, 아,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둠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느냐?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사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하나님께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구하라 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전도서 육 장 말씀을 받을 때 정말 이 말씀 가운데 있는 그 행복, 말씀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복을 정말 우리가 받고 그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전도자는 이 인생의 헛됨을 오늘도 발견하며 이제 마음을, 마음이 지금 무겁습니다. 근데 일 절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라고 합니다. 지금 전도자가 말하는 한 가지라고 하고 있는 것과 보았나니라고 하는 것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전도자는 여러 가지 헛됨을 이제 말하며 그 모든 헛됨은 한 가지의 불행으로 결론 지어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보았나니라고 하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전도서를 읽으면서 아, 나 자신을 바라보며 어떤 신세한탄이나 허무감에 빠질 수 있어요. 우리가 전도서를 읽으면. 그러나 기본적으로 전도자는 보았나니, 즉 코헬렛, 전도자가 코, 코헬렛이라고 그랬잖아요. 콜, 부르는 자라고 그랬어요. 즉 해 아래에서의 그 헤벨, 즉 헛됨을 쫓는 다른 인생들을 보고 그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들을 올람, 즉 영혼의 세계로 지금 부르는 거라고요. 우린 전도자의 입장에서 이 글을 읽으면서 보는 거라고요. 자기 자신을 <laughs> 바라보면서 신세한탄이나 허무하라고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전도자입니다. 성도는 코헬렛, 부르는 자의 시각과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에요. 부르는 자입니다. 전도자는 도대체 무엇을 보고 그 마음이 이토록 어, 무거워졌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 전반적으로 한번 쭉 간략하게 보면, 첫 번째는 바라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졌어도 그것을 다른 사람이 누리기 때문에 헛되다고 하죠. 그것이 이 절이에요. 소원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그 결과물을 누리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만일 하나님께서 누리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면 소원을 이루는 것 자체는 헛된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많은 자녀와, 지금 백 명의 자녀라고 하죠. 많은 자녀와 장수를 하여도 끝이 좋지 않으면 헛됩니다. 삼 절에서 안장되지 못한다라는 것은 장례를 치러줄 사람이 없다는 것이에요. 거리에서 죽음을 맞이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객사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자녀가 백 명이나 돼도. 뭐 우리나라도 노인 문제가 사회적인 문제로 자리 잡은 지 이미 오래죠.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노인들의 삶이 점점 피폐해져 가고 있어요. 독거노인의 삶의 수준이 열악해가고 있습니다. 자녀가 없어서가 아니라 말이죠. 생각해보면 그분들도 젊어서 열심히 일하고 대한민국의 경제 부흥을 위해서 땀 흘리시고 자녀들을 키우기 위해 애쓴 분들입니다. 하지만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면 헛되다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 먹을 것이 있어도 식욕이 없어서 헛됩니다. 칠 절이죠. 먹는 것을 대표로 하여 지금 말하고 있지만 우리 삶의 의식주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것이에요. 더 좋은 옷, 더 맛있는 옷, 더 넓고 좋은 집을 위하여 평생을 수고하였어도 막상 이것을 누릴 수 있는 능력은 우리의 수고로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돈을 집으로 살 수도 있지만 행복한 가정을 살 수 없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으리번쩍한 집이 있으면 뭐예요? 행복한 가정이 그 안에 없으면. 냉장고에 음식을 쌓아놓아도 식욕이 없으면 쌓아둔 음식이 아무 소용없습니다. 오히려 고문이죠, 고문.
네 번째로 지혜를 얻기 위해 평생 수고하여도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헛되다라는 것이죠. 팔 절인데요. 이 구절은 좀 해석이 좀 어려워요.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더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느냐? 이런 겁니다. 지혜자라 할지라도 우매자와 마찬가지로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 앞에서는 다 똑같아진단 말이에요. 자, 모든 사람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지혜를 갖고 있다고 하여도 가난함으로 인해 육신의 욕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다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지혜자나 우매자나 속을 들여다보면 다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일반 병으로 갔다 오신 분이든 뭐든 군대 갔다 우리 예비군 훈련장 가면 다 똑같아지죠. <laughs> 다시 어? 참 신기해요. 어? 딱 군대에 입소할 때, 뭐 현역병으로 입소할 때도 다 똑같아져요. 사회에서 뭐 무엇을 하고 왔든. 그런데 딱 제대하고 나서 또, 또 사회에서 각자의 지위와 또 위치로 다 돌아가죠. 하지만 다시 또 예비군 훈련장에 보면 다 똑같아요. 지, 지혜자나 우매자나 다 똑같다는 것이에요. 인간의 그 욕망 앞에서는 다 똑같은 것입니다. 다섯 번째, 눈으로 보는 것도 헛됩니다. 자, 이게 눈으로 보는 것도 헛됩니다. 이게 구 절이에요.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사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다는 것이에요. 자, 뜬구름을 잡는 공상, 어떤 정말 뜬구름 같은 망상보다 실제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이 나을 수 있죠. 실제적인 것이 더 중요하죠. 근데 이 또한 헛된 것은, 자, 생각해 보시면 사실 성경에서는 이 행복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이 육감을 사용하는 것을 경고하는 내용이 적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 육감을 경고해요. 그 대표적인 것이 에덴 동산의 선악과 또 밧세바를 향한 다윗의 욕정과 같은 안목의 정욕이잖아요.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눈에 보기에 좋은 것들이 바로 악한 것일 때가 많다는 것이에요. 즉 눈에 보이는 것이 망, 망상보다 좋아 보이지만 사실은 그것도 헛되다는 것이에요. 다 안목의 정욕이고 육체의 정욕이고 이생의 자랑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헛되다라는 말은 계속 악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헛, 우리가 전도서에서 이야기하는 헛되다는 악하다예요. 그냥 헛되다, 헛헛하다가 아니라 우리가 그래서 허무감은 사실 악한 마음이에요. 악한 마음. 자, 여섯 번째 또 헛된 이유는 인간보다 강력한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수고는 헛되다는 것이 십 절이에요. 십 절.
십 절 보시면 지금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과 또 존재하는 모든 사람에 관하여는 이미 이름이 붙여져 있어요. 그리고 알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름을 붙인다라는 것은, 이름이 불리고 이름이 붙여진다라는 뜻은 이름을 붙이는 대상이 그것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모든 짐승들의 이름을 짓게 하시잖아요. 그건 무슨 의미냐면 이 짐승들에 대한 위임권을 주신 거예요. 통치의 위임권을. 이름을 붙인다는 건 그 이름을 붙인 자의 소유라는 것이거든요. 즉 세상에 이름이 있는 모든 것은 그 이름을 붙이신 분의 소유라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은 또 사람을 만드신 분이 가장 잘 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 그 누군가 절대자, 그 절대자, 그 해 아래에서 무슨, 무슨 일이 있을 것을 알려주지 않는 한, 그 절대자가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지 않는 한 모든 날의 생명은 헛될 뿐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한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약간 여러 가지 헛됨을 보았어요. 그런데 처음 시작할 때 일 절 한 가지의 불행한 일이라고 했다고요. 한 가지의 불행한 일이라고 하고 그 이후에 행복이라는 단어가 쭉 나오죠. 예를 들어 육 절에 행복을 보지 못하면 이라고도 하고, 쭉 오늘 본문에서 행복이라는 단어들이 나옵니다. 삼 절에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어, 그죠? 육 절에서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한 가지의 불행한 일 때문에 행복을 맛보지 못하는 것이에요. 이 모든 헛됨이 한 가지의 불행으로 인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건 절대자, 즉 세상의 모든 것에 이름을 붙이고 사람에 대하여 모르는 것이 없으신 하나님 자체를 구하지 않는 것이란 것이에요. 그 불행이란 것. 이 절에서 다시 보시면 재물과 부요와 존귀, 그리고 자녀와, 삼 절에서는 자녀와 장수, 이, 이것을 이야기하죠. 이 재물과 부요와 존귀, 자녀와 장수, 아마 인간이 삶 속에서 추구하는 거의 모든 것을 지금 포, 이야기하는 걸 거예요. 이외에 또 무엇이 있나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구하는 것이 재물, 부요함. 부유하다는 것은 단순히 물질적 부유함뿐만이 아니라 정신적 부유함도 이야기하는 거겠죠. 존귀함, 자녀, 장수, 이게 다잖아요. 근데 이 절에서 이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고 해요. 우리는 하나님께 이러한 재물, 부요, 존귀, 자녀, 장수를 달라고 간구합니다.
뭐 세상 사람들도 간구하고 성도들도 간구해요. 뭐 성도들이 간구하는 걸 지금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도는 적어도 자신의 능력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인정하면서 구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는 이러한 재물, 부요, 존귀 등은 구하면서 하나님 자체를 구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재물, 부요, 존귀, 자녀, 장수는 헛된 것이라고 계속 지금 전도서에서 강조하는 까닭이 있는데, 그것은 그 헛되다고 강조하는 까닭은 그것들만을 구할 때, 즉 재물, 부요, 존귀, 자녀, 장수들, 장수 그것만을 구할 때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상은 곧 헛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예수 믿는 저희도 성도들도 우리의 능력의 한계를 인정해요. 우리의 능력으로 재물, 부요, 존귀, 자녀, 장수의 한계가 있다는 걸 인정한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이런 것을 구하는 거라고요. 근데 그것만을 구할 때 그것은 우상이 된다고요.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도, 이번 주일 설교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도 제자들은 다시 물고기를 잡으러 갔다고요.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으러 갔어요. 부활한 예수를 만나도 제자들과 함께. 그런데 아무것도 잡지 못했잖아요. 주님께서 눈앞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추구했던 것은 그 물고기로 대표되는 세상의 재물, 우상이었다고요. 예수께서 바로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상을 구한 것이며, 전도자의 그 허무라는 것은 바로 이런 우상을 버리라는 교훈인 것이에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하박국 거의 마지막 나오는 구절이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성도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진정한 재물, 부요, 존귀함은 하나님 자체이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재물도 아니고 부요함도 아니고 존귀함도 아니며 자녀도 아니고 장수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하나님 자체이신 거라고요. 성도 여러분, 정말 주님만으로 즐거워하며 주님만으로 기뻐하시나요? 진정한 부요와 만족은 세상 어느 것에서도 찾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말씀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바로 예수 안에서 진정한 부요자, 진정 모든 것을 가진 자는 오직 예수 안에 있는 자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구하라 하시고 아버지께서 자녀에게 구하면 가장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시며 성령을 주시겠다고 하잖아요. 즉 성령을 구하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성령을 받았는데, 성령이 계신데 뭐 또 성령을 구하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죠. 자, 성령을 구하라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성령을 구하라. 성령을 구하라가 무슨 의미세요? 의미일 것 같아요. 성령을 받아서 이것저것 능력을 행하기 위해서 구하라는 것일까요? 내가 팍 성령을 받아서 안수해서 치유, 치유가 일어났고 병을 낫고 해서 장수하고, 내 성령을 받아서 사업을 해서 성령의 힘으로 재산을 벌어서 재, 재, 재벌이 되고, 그걸 위해서 성령을 구하라는 걸까요? 하물며 성령을 받아서 내가 어, 건물 짓고 성도들 모아서 크게 교회를 일구고, 어, 목사 같은 경우는 그러라고 성령을 받으라는 걸까요? 도대체 성령을 구하라는 이유가 뭐예요? 성령을 구하라. 여러분들 성령을 왜 구하십니까? 교회는 성령을 왜 구하냐는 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성령이 곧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의 영이잖아요. 성령을 구한다는 건 하나님 자체를 구하라는 것이에요. 그럼 하나님 자체를 구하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성령을 이미 받았는데 성령을 구하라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 자체를 구하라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할 때 언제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삼위 하나님, 삼위 하나님 하면 또 언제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관계의 하나님인 걸 잊지 말아야 돼요. 관계의 하나님. 삼위 하나님의 핵심은 사실 관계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물론 삼위 하나님이 계시지만 우리에게 삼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자 하시냐면 바로 하나님이 하나인 것처럼, 즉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 하나님이 관계로서 연합됨으로 하나인 것처럼 너희도 하나가 되라고 하시잖아요.
즉 하나님 자체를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를 점검하라는 것이에요. 예수의 손에 들리는 선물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나요? 예수의 이름으로 이것저것 예수의 손에 들려있는 선물을 달라고 기도를 하시나요? 재물과 부요와 존귀와 어, 자녀와 장수. 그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의 손에 들리는 선물을 바라보는데 예수의 손을 바라보면 여러분 무엇이 발견되어지나요? 예수의 손에는 못자국이 있을 뿐이라고요. 그 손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맺어지는 것이에요. 재물로 관계가 맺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부여와 존귀로 관계가 맺어지는 것이 아니고 자녀와 장수로 하나님과 관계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 하나는 하나님 자체예요. 성령님 자체예요. 예수 그리스도 자체입니다. 삼위 하나님, 즉 관계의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의 손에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그 예수의 손에 이끌려 하나님 아버지의 손을 맞잡는 거라고요. 그것이 전부입니다. 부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구함으로 이 땅에서부터 헤벨이 아닌 올람의 영원한 부요와 존귀를 누리는 모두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